한국전쟁의 어린 학도병들, 그들은 시가전, 방어진 직전, 전선을 이동하는 중에 주로 짧게 편지를 남겼다. 편지 형식은 짧고 간결했다. 나는 무사하다. 곧 돌아가겠다. 건강하십시오. 대부분 부모님을 안심시키는 말이었다. 그중 가장 많이 언급된 이름은 바로 어머니였다. 어머니, 저는 학교 동기들과 함께 낙동강 쪽으로 갑니다. 여기서는 모두가 같은 마음입니다. 저는 아직 무사하고 돌아올 날을 기다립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 내일 새벽에 출발한다. 어머니께는 걱정 말라고 꼭 전해다오. 내가 돌아오면 다시 공부할 생각이다. 어머니, 저는 서울로 들어갑니다. 학교 친구들과 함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너무 걱정 마십시오. 어머니, 학교에서 갑자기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형님께도 안부 전해주세요. 저는 무사히 다녀오겠습니다. 형이 전사하자 내가 가야 한다며 학도병 지원, 전선으로 향하며 어머니께 쓴 마지막 편지. 어머니, 두렵지만 나라가 없으면 학교도 없습니다. 꼭 돌아가겠습니다. 이 학생은 춘천 전투에서 전사했고 수첩은 뒤늦게 가족 품에 돌아갔다. 많은 학도병들은 군번 없이 참전했다. 전사 후 실종 처리된 경우가 많았다. 가족들은 아들의 죽음을 확인하지 못한 채 수십 년을 보냈다.